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역별로 아파트의 평균 매매 가격을 데이터로 알아보겠습니다. 2012년 초반만 하더라도 강남 아파트 전용 84타입을 6억이면 장만할 수 있었습니다. 2017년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 강남권과 서울의 평균 매매 가격이 들썩이기 시작합니다. 2019년부터 강남의 평균 매매 가격이 10억 원을 넘기 시작하고요. 2020년 역대급 부동산 불장이 시작되면서 서울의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10억 원을 돌파합니다. 2022년 강북권도 아파트의 평균 매매 가격이 10억 원을 돌파하고요. 강남권은 15억 원을 돌파합니다. 2023년 부동산 폭등에 의한 부동산 빙하기가 잠깐 오면서 상승세가 멈칫합니다. 여러분은 과거로 돌아간다면 몇 년 전으로 돌아가고 싶으신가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